입니다.
가보자 가보자.
요행은 없어. 실력대로 해. 아주 선생님 납셨어.
어디 끝임? 루트?
뭐가?
루트 어디 끝임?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나?
더 빠르게.
주유소.
주유소? 오케이.
소방서로 이동할 시간이야.
여기서 파티를 하면 안 될 것 같아.
어 뭐야, 우리 팀 다 소방서야?
어지러운 건 싫은데. 겨울 콘서트를 열면
소방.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무슨 일이 일어날까?
핑 있었나? 고철 좀 있나?
어,
축제 준비
하나 남긴 해.
나 하나 좀. 오케이 good. 다 먹고 내려가면 되겠다.
잘해봐야지. 아름다운 선율이야. 겨울방학은 정말 짧았는데. 연못이 얼지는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오늘 이바로 200점 정도 먹었긴
이봐 좋음.
한데, 부실해.
된 건가? 잘해봐야지. 겨울과 사랑, 그리고 평화를 위해.
부실한 거 빼면 참 좋.
일단 풀템.
이 정도면 뭔가 할 수 있을지도.
가죽 두 개만 깨면.
잠깐, 새 집으로만 얻을 수 있는 재료가 있어.
이상해.
아니 타키온 이거
주변을 잘 살펴봐.
한 번 더 해볼까?
가죽 된 거 난 너프야.
미안. 겨울과 사랑, 그리고
양원장 핑 있나?
따로 없던 것 같은데.
평화를 위해.
오케이. 글로 감.
아름다운 선율이야. 멀미약 주세요.
공짜인 듯? 여기.
적당히 둘러볼까? 잡아볼까?
뭐야?
캠핑 온 것 같네. 이렇게 차근차근 해보자.
진짜
다들 기대해도 좋아. 나 혼자 뿐이겠지.
어 사람?
빠르게. 한 번 더.
겁나 빠르네. 소드 스포퍼 안 나온 거 아님?
다 나왔어.
사장 가나?
겨울과 사랑,
뭐야?
칼라?
그리고 평화를 위해.
뭐야? 쟤 피가 없냐?
블링크 빠졌다.
파티를 열자.
따라오자 얘들아.
잡아볼까? 한 번 더.
피자가
앞에 사람?
빛이 나고 있어.
누구임?
미안.
아!
좋죠?
이걸 놓쳤네. 네. 못 잡았을 것 같긴 하다.
잘 좀 하.
바람이 차갑네.
싸우러 가자. 이거 묘지 갔다가 성당 갔다가 숲 올라가서 생성하면 될 듯.
뭔가 날 건드린 것 같은데.
동물이 하나도 없네?
뭐지?
빡빡하게 굴렸나 본데? 가면?
다 굴렸나 보다.
한 번 더.
나이스.
이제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나온 17초? 11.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잘 들어줘.
맞고 왔나 본데?
북어 로지
맞고 왔나 보다.
선율이야.
피올로. 북어 로지 피올로. 여기 있는 듯?
부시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잡아볼까?
넘어가네.
아우.
한 번 더.
올라갈게.
벽 넘.
핑?
숲에 눈이 내리면 정말 예쁠 거야.
나 어디 있어?
잘 들어줘.
어, 싸운다.
친하고 있어.
싸워, 얘네.
여기가
써봐.
캐럴의 계절이야.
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얘네?
그거 잡을 수 있지 않나? 쟤는.
노력은 해볼게.
아름다운 선율이야.
잡았어, 일단. 피올로. 피올로 잡았어, 피올로 잡았어, 피올로 잡았어.
우리 유리해.
어, 피올로 잡았어.
아름다운 선율이야.
덴마 잡은 것 같아, 덴마도.
이미 늦었어요. 친하고 있어.
덴마 잡았어. 유지만 해봐. 걔 잡으면 광탈.
이제부터 동선을 짜보는 게 좋을
나는 죽었어.
간 것 같은데? 간 것 같은데, 저거?
시작이야.
버릴게요.
나는 갔어.
응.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킬 먹으려다가
미안해요.
까비, 까비, 까비.
죽었고.
괜찮아.
근데 어차피 피오라라
안 돼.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힘들겠다.
응.
어서 가봐. 이제 키오스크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조심하셔야죠. 친하고 있어. 괜찮은 것 같아.
비어있는 데가
스스로
연못 사람 있고,
운석은
추워서 그런 건가?
병원은?
못 가고
병원 비어?
이제
대충 이렇게인데
아름다운 선율이야.
공장 가야겠다 이거.
병원 핑? 어, 공장 가자, 공장.
아름다운 선율.
가치 있는 죽음이었길
이거
동물 있어?
바래.
30초
오케이.
한 번 더.
기다렸다가 먹으면 될 것 같아.
아름다운 선율이야.
가는 중.
친하고 있어. 이미 늦었어요. 총탄에 손이 달라붙을 것 같아.
내 CC였어?
친하고 있어.
공전장 가야 되는데, 우리는? 항구하면 될 때 그냥 우리? 먹고.
축제를 열만한 게 있을까?
한국 가면 되지.
창고 가서 돈 쓰고, 뭐.
아름다운 선율이야.
들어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아, 쉬어야. 아름다운 선율이야.
창고부터 가자.
멀미약 주세요.
먼저 돈 써봐.
이런 곳을
가죽 좀 채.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을 얻을 수
곰 먹고 들어가도 되는데? 그치. 곰 시간 보니까.
그래야 될 것 같아.
친하고 있어.
변이곰 두 마리 나오는 거, 앞에 사람.
아래 사람.
친하고 있어.
얀 칼라. 어,
칼라? 칼라 부시 안에 있어.
먹어야지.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도 각오해.
근데 뭐, 뭐야, 사운드.
하나씩 무너뜨리는 거야.
오케이. 누구야? 나 공 없을 때 안 하는 게 좋긴 해, 일단.
팀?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지금부터 나 여기 전장이 될 거야.
26초라. 좀 기다려야 된다.
로지 잡으러 간 듯?
좀 기다려야 되긴 해.
CC 좀 한번 저기.
쉬어야 될까?
거리 한 벌리는 게 좋아.
이거 봐줘.
피어로 맞게, 피어로 맞게.
잡았어.
이제 떠나긴
잡았어.
여기부터, 위부터, 위부터, 위부터. 그냥 갈고 가자, 갈고.
전장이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을 말이지.
CC, 어, 1대1이다.
2대3이야, 2대3, 2대3이야.
친하고 있어.
나 궁 있어서 편하게 이길 듯. 그냥 들어갈게, 앞으로 쭉.
영어 먹고 있는데?
어?
공까 있었는데?
에이, 난 안 죽지.
전장에서 이겼어. 떠나기 전에 보상 챙기는 거 잊지 마.
미셀 가나?
선율이야.
근데 나 미스를 안 써.
이런 곳을 부동한다고.
아비게일 줘.
이렇게 빈 항구라도 축제를 열자.
나 곰 먹으면 혈팩 돼.
나 혼자서란 말이야.
그럼 가면 되겠다.
안
막 참고.
친하고 있어.
조금 모자라겠네.
조금 모자라다.
아름다운 선율이야. 이렇게.
그거 시킬 준비하고 있을 듯. 꼭.
잘 뺐어?
아름다운 선율이야.
가줄게.
빠르게. 이렇게.
<clears throat>
사람들이 남아있었다면 축제를 열 수 있었을.
사실상 8만 나오면 되긴 해.
용비 나오면 존나 셀 듯?
그냥 녹지?
축제를 열 만한 곳이 있을까? 잘 들어줘.
아예 못 줬죠?
먹어, 먹어. 나 위에 먹고 갈게.
친하고 있어. 친하고 있어. 더 빠르게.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양문장 하고 싶은데? 아, 근데 뭐야, 여기 뭐 오브젝트가 몇 개야, 여기?
그래? 뭐가?
이미 늦었어요.
오브젝트가 몇 개고, 여기?
친하고 있어.
세 개인데.
아무도 없는 거리는 쓸쓸해.
아, 저 노랑 상자구나. 두 개. 저기까지 성당 가자면 세 개긴 하네. 창고 갈게.
친하고 있어. 한 번 더.
핑이 없다. 이거 항구 들어가서 살짝 잡고 올래?
CC,
여기 동물? 아, 진짜?
나는 괜찮은 힘이야.
성당 CC는 욕심이긴 한데.
CC는 꺼져 있긴 해.
미안.
CC 꺼져 있긴 해.
꺼져 있어? 꺼져 있으면 욕심을 부릴만 할 것 같기도 하고.
잡아볼까? 더 빨리. 겨울, 캐롤, 성가.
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
한참 이어지는
우리
다 먹은 것 같은데, 우리가? 위치 보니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다 먹은 것 같아.
내가 엄청 먹.
오케이.
여기 핑, 핑.
뭐, 아비게일은 와야 한다. 뭐야.
배가 들어오지는
뭐 뭉쳐야겠는데, 그냥?
네, 여기도 사.
뭉쳐야겠는데?
않겠지?
뭉쳐야겠는데?
아, 그거 먹고 와, 그거 먹고 와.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이거 먹고 오면 돼.
어서 가보자. 자, 쉬는 시간 끝! 빨리 빨리 움직여!
자.
더 이상 기회는 없어.
천천히 해보자.
신중하게 선택하자고.
쟤 들어오면 죽여, 키알라.
응, 그러면 해버릴게.
빨리 친하고 있어.
얘네가 빼야 돼.
생명은 우리의 사랑이다. 다른 실험체들도
어우, 나는 천천히, 아비게일, 아비게일, 천천히. 아비게일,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근데 어나도
버리는 게 나을 듯? 버리는 게 나을 듯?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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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근데 살리지 못함.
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아, 아쉽네. 까비, 까비.
여기야, 자이르 있을 것 같아.
있어.
자이르 있네.
아직 CC 열려있는 거 좀 불안하긴 한데. 또 안으로 들어갔나?
아예 빠졌.
안으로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어딜 보세요?
돈 벌 수 있나?
조심하셔야죠.
어우, 야, 이거. 양훈장도 파였고, 이거 골목길이나 텔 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얘 공구 뺐나 보다. 자이르.
공부 뺀 것 같아, 자이로.
우리 문석은 있는데,
이거 CC 열어, CC 여는 중?
조심하셔야죠.
공장 CC 열고 있어, 얘네.
잠시 쉬어야겠어.
근데 이거 갈 데가 없.
그냥 빨리, 빨리 뻗어야지, CC로.
이미 늦었어요.
그냥 열로 들어가야 될 듯.
사람 있어? 이거 위로 가는 게 좋아. 골목길이나 절. 양웅장 학교 쪽은 사람 있을 것 같고.
그냥 이거 열로 빠지.
묘지 먹을 수 있나? 여기 오메가인데? 괜찮나?
우린 그냥 뒤로 쭉 빠지면 이러면 연못 가야 돼.
연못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이러면? 그냥? 이쪽으로? 응, 그냥 가고, 계열 쪽 가지, 계열 쪽.
어딜 보세요? 빨리 끝내야.
<clears throat> 저거는 안 먹히고 있는 거 실한.
좀 불안하긴 해, 저것 때문에.
근데 CC 꺼져 있어.
하지 마세요.
됐다 이러면.
이러면 앞개가 살리고 내가 저거 캐러 가고.
오케이.
조심하셔야죠.
근데 5팀인데 저걸 먹으러 아무도 안
그니까. 다들 지금 아까 정신
일단
이미 늦었어요.
없었나봐. 아, 근데 진짜 아깝네 이거. 아, 한 팀 안 왔으면.
저거 보상 먼저 먹었으면 현우팀 안 왔거든?
깨달아.
오케이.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그랬어.
더 빠르게 한 번 더. 빠진 선율을 쉬는 시간 끝!
오메가가 나타났어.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
빨리 빨리 움직여!
선보일까지 나왔긴 했어.
크리스마스.
생마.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4번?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저번 가면 되긴 해.
어쩔 수 없었어.
오케이.
친하고 있어.
카메라
나 카메라를 왜 줬지? 내놔.
가져가고.
카메라 내 거야. 천천히 올라가 보자. 한 팀 다운.
일단
호텔 타도 될 것 같은데 이러면? 호텔 탈게.
잡아볼까? 이렇게.
뭐 성당 아까 성당에서 누가 뭐 시켰고.
어지러운 건 싫은데. 따뜻한 코코아 같은 거 마시고
사람은 것 같은데.
없는 것 같아.
싶네. 친하고 있어. 아니, 크리스마스
운석.
아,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아비게일 안 써.
여기 운석 안 쓰나?
아름다운 선율이야.
안 가면 원더풀 가.
포코 원더풀이 보헤미안이 옵션 보셈 이거.
더 빠르게.
정신 나갔다니까 이거.
그럼 안 쓰면 놔줘.
이거 아, 나 포코하게.
탱탱.
그럼 또 헤르메스 올리게. 도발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복고 생나 쓴다네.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써야 되네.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근데 가슈는 필수지 않나?
가슈? 가슈 괜찮아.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헤르메스가 더 좋은 것 같아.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헬멧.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운석 저거 먹자 그러면.
따뜻한 코코아 같은 거 마시고 싶네.
소방서 맛있네. 같이 가고.
겨울방학은 정말 짧았는데. 한 번 더. 잘해봐야지. 친하고 있어.
소방서 있을 것 같긴 해, 느낌.
조심하셔야죠.
아름다운 선율.
어, 빈다.
운석이 떨어졌어.
아래
어서 가봐.
다 비는데? 텔 올 때가 텔 찍을 사람이 없긴 해. 로지 팀만 있는데 저기 팀은.
성,
나 쭉 뛰어볼게 일단.
콘서트를 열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근처에 운석이 있어. 어서 가봐.
힘내면 바로 빼갈게.
어쩔 수 없었어. 이렇게.
팅캉 쓴데.
응, 핑 없다.
운석이
크리스마스 아침이
포코.
떨어졌어.
생각나네.
어서 가봐.
친하고 있어.
운석 갈 거 있어?
이거 마시셈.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아?
마셔야 할 텐데.
그럼 다려 마시지.
저기 운석이 떨어져 있어.
응, 마셔야 돼. 위클 묘지네? 하필이면? 우리가 가야 되는데?
친하고 있어.
묘진 너무 먼데?
그니까. 아, 근데 저 점프대 타기 너무 부담되는데, 우리? 그냥 노박 두 개?
사람들이 돌아오면 눈꽃 파티를 할 수
그러면?
뭐가?
있겠지?
노란 박스 두 개?
어디 어딘데?
위에 양궁장이랑 학교. 저기 좀 지옥이. 우리 양각 잡으면 힘들긴 해.
요즘, 근데 요즘 노빡도 좋은 건 많이 나오긴 해.
맞아. 좋아졌어.
난 여기서,
변검 혈사도 나오면 좋겠는데?
난 여기서 올릴 거 없긴 해.
변검 나오면은 터번 빼면 변검 끼면 돼요, 요즘.
그나마 변검.
친하고 있어.
확실하게 1등 해보자고.
친하고 있어. 겨울이 되니까 적막해.
꽤 있을 것 같은데. 위, 아래 다 있다.
통 비었었어. 내가 먹고 갈게, 일단. 한 팀 다운.
자, 쉬는 시간 끝!
묘지 다치네.
빨리빨리 움직여!
여기 있는 게 낫겠다, 확.
여기 있는 게 나을 듯?
<clears throat>
깜짝 상자 같은 거겠지?
분홍신.
아깨는 청구.
청구? 여기 늑 다 있다. 일단 이거 와서 먹자.
이렇게 아름다운 선물이야. 어쩔 수 없었어. 아름다운 선물이야.
글감 딸려서 못 쓸 것 같은데.
아메 병 써야 할 듯? 아메보다는 분홍, 근데 치감 겹치네. 그래도 데미지는 모르겠다.
근데 데미지는 훨씬 세질라나.
친하고 있어.
오우, 데미지 시원한 거 보소.
친하고 있어.
방간 16이라 좀 아쉽긴 해.
딸은 아직도 잘 모르겠어.
청구?
친하고 있어.
나 포코 미스릴 시켜줘라.
이거 생나.
포코 미스릴.
근데 얘도 무기가 한 게 낫지 않을까?
한 번만. 응? 아비게일 무기?
모두 빨리 있으면 좋겠어.
아비게일 뒤에 올렸는데 이미?
낙원낙가네, 그냥.
응, 저 올렸어.
그냥 폭포시켜.
아, 힘들어.
<clears throat> 이것 좀 버리고 와야겠다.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특수 재료를 얻었네.
카트가 평딜러도 아니라서 지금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축제 시간일까?
근데 이러면 나도 세긴 해.
이거 맞지?
나도 쌤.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은연평 한씩 때려주면 좋아 죽음.
조금 춥네.
피나 채워. 피는 채워야지.
Let's go.
애들 다 소방서 쪽인데?
이제부터 정말
가보자. 아래핑?
이미 늦었어.
애들 다 소방서에 있다.
유클팀? 현우는 좀 빡셀 것 같긴 하다.
너,
템 보니까.
안 그래도
어? SK 죽었는데?
내 다른 팀 있긴 한데 그냥 박아도 될 듯?
그냥 밀어내는 게 좋긴 해. 애 없어가지고.
잡아야 될 텐데 저거.
응, 예.
저거 한 대.
이제부터 시작이야.
안 됐다?
안 되겠다,
음악을
그냥 그만.
이제.
각오해.
하자, 하자, 하자.
학교에서도
어, 분위기 마음에 드는데?
게다가 아래팀 안 오긴 한데 그래도.
좋은 콘서트를 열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오케이. 저기 팀 망가져 있을 가능성이 있긴 함.
쉬어야겠어. 힘들어.
현우 막자, 현우.
아름다운 선율이야.
아니, 근데 이건 현우라서 살았다.
현우 막자, 이거.
클로에를 보는 게 더 확실하긴 해.
오케이.
여기 있거든?
더 만들게.
일단 와줄래?
오케이. 바로 갈게, 이거.
아름다운 선율이야.
클로 여기 있다.
거기 있어?
야, 클로 여기 있어, 방금. 현우랑 합치려는 것 같아. 현우 루트키 샀는데?
저기 있다.
다들 기대해도 좋아.
클로에 저기.
나 혼자뿐이겠지.
현우가 루트키 사가지고. 괜히 이거 낭비 안 할게, 그냥.
나만 쓰면 돼, 나만.
근데 우리 노릴 때 쟤네들? 얘네 팀이? 아까 우린 당한 게 있어가지고. 우리 노릴 거야, 얘네들. 현우야, 빨리 나가라!
나 여기서 때려도 되나? 그치?
오케이, 한번 해봐. 나 앞에 해볼게.
아, 여기서 때릴 수 있.
믿을 수 있는 건 자신뿐이야. 우리처럼 쌍둥이가 아니면 말이지.
아름다운 선율이야.
얘네 죽었. 아, 나갔는데?
나.
얘네 위로 빠진다.
나 와드가 없어서 적극적으로 못하긴 함.
일로 와야 돼, 그냥.
응, 나 일로 갈게.
돌아오면.
바람이 차갑네.
여기.
아름다운 선율이야.
그냥 우리 막공 자리 잡을게.
조심하셔야죠.
나 쌍안경 하나만.
나 이거 스택
이미 늦었어요.
제거 좀 잘해주고. 얘네 여기 있다? 이쪽으로
아름다운 선율이야.
유키가 뒤로 도는 거 아니면 이거.
이쪽으로 돈다? 왼쪽? 얘 왼쪽.
살아남아야 할 수 있어.
계획이 있길 바래.
나 우리가는 힘이야.
피 좀 빼놨긴 해.
오늘
매우 빠졌다 나?
스테가 좀 모자라긴
스택 이거 하나 먹을래 일단?
근데 나 이미 두 개 빨았어. 그냥 물을.
오케이.
얘 때릴게.
나이스.
아예 뭐다? 저러면.
뭐다. 계속 방해하러 가볼게 휴식.
컨디션
그냥 와.
응. 안에서 하자. 그냥 와야 돼 어차피 이거 이제.
아름다운 선율이야. 아름다운 선율이야.
키아라 볼게.
확인.
내 자유로 괜찮나?
괜찮긴 해. 거기 괜찮나?
나는 괜찮은 것 같아.
컷.
나이스.
라스트. 자이르야. 자이르 근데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할게.
블링크 없긴 해.
누가 더 많이 잤는지 내기할까?
오케이.
이제부터 시작이야.
Nice GG.
너도 각오해.
주고.
어, 분위기 마음에 드는데?
맛있다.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도 각오.
재밌긴 해.
눈꽃 파티 즐거웠지?
<clears throat> 오케이, 그래서
핫팁 주고.
하트이바 맛있네.
재밌긴 해.
<laughs> 나중에 보자.